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저는 주규지TV 규미입니다. 자, 오늘은 먼저 나와버렸네. 자, 어쨌든 오늘은 요 녀석을 한번 만들어 리뷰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이건 제가 창작한 로봇입니다. 제가 만든 그 다이노 로봇입니다. 얘네들이 합체를 해서 지금 이렇게 됐고, 이 녀석은 제가 운석으로 변신했던 그 녀석과 나중에 나올 거지만, 아니 그 뭐지, 즉석 백게임 6편에 새로 등장하는 6편에서 처음으로 등장하는 요 프테라노돈과 아직 등장하지 않은, 리뷰도 하지 않은 요 자동차, 그리고 백게임 즉석 백게임 8편인가 8편에 나오는 요 펫이 여기에 합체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만들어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됐습니다. 자, 이제 요 녀석에 일단 요 녀석을 포즈를 취하고 있어서 일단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 녀석 들어가도록 할게요. 분리되라. 와, 뿅! 분리를 하자. 예시장비 안 되어 있잖아. 자, 다 됐습니다. 일로와, 일로와. 자, 일단 제가 저번에 리뷰를 했던 그 로봇이고요. 다음은 텐카이나이츠 8화인가 거기에 나오는 미니펫 부왕. 다음은 아직 리뷰하지 않은 이 녀석 자동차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백게임 6화에 나오는 이 프테라노돈, 얘와 같이 등장하죠. 꽉! 깍! 자, 이렇게 다 됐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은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얘를 여기서 한번 여기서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는 두 가지 모드가 있어요. 아까 전처럼 이런 모드, 일반 자동차 모드, 그리고 이렇게 기차처럼 길어져서 가는 모드가 있는데, 이들 중에서 한 가지 모드를 선택하셔서 이렇게 달릴 수 있는 자동차입니다.
그리고 거의 모든 에너지는 여기에 달려있는 태양열 에너지로 움직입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 모드에서는 두 번째 모드 중에서 이렇게 하는 모드가 있고 이렇게 하는 모드가 있습니다. 1번 모드에서도 이렇게 하는 모드가 있고 이렇게 하는 모드가 있는데 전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2번 모드에서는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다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얘는 6화에서 설명드렸듯이 트리프턴과 가디언 보레스가 걔의 펫입니다. 펫. 이렇게 사람도 탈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은 백게임 6화에 등장한 요 프테라노돈 로봇입니다. 이렇게 생겼고 날개도 되게 날개 가동은 이렇게 앞뒤로는 움직이지 않아요. 이렇게 위쪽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는 안 움직여요. 그리고 여기 꼬리 가동은 요것도 위쪽으로 위아래 위아래만, 요것도 위아래만 움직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거는 리뷰를 했었으니까 리뷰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얘네들이 합체를 할 텐데요. 너 안 나온다. 너가 가운데 이렇게 있을래? 그래, 이렇게. 그럼 너가 안 나오잖아. 이렇게 네 개가 합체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합체 준비를 해봅시다. 자, 얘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얘는 이거 빼고 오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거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아래쪽으로 끼워주세요. 훗!
야, 됐다. 됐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됐죠. 자, 얘는 됐으니까 넌 저쪽으로 가고, 너 여기 있어라. 미미타임. 다음 요 녀석, 왠지 하늘에 날 수 있을 것 같은 요 녀석. 요 녀석은 요거 두 개 빼줍니다. 요건 이따가 부착될 거기 때문에 위에다가 놓도록 할게요. 놓도록 할게요. 이거는 이렇게 했나? 이렇게 했나? 이렇게 했나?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신 다음에 그거 여기다 끼시고 이거 떼가지고 여기에다가 끼신 다음에 여기 이렇게 해주세요. 아, 이거 아닌 것 같아. 그래, 여기다 아니거든. 여기다 이렇게 끼워주시고 <clears throat> 그러면은 얘도 준비가 완료된 겁니다. 거슬리니까 화면 안 보이게 놔둘게요. 아, 옆에 꽃도 있는데 이거 안 나오네. 다음 옆 프테라노돈은 일단 날개 두 개 빼주시고 머리에 이걸 떼서 여기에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이거를 반대쪽이 아니다. 이렇게 하는 거였나? 그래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거를 떼서 아래에 껴주시고 이것도 이따가 쓰는 거기 때문에 옆에다가 놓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기다가 이걸 놓은 다음에 그러면은 요것도 준비가 거의 다 완료된 거라고 보시면 돼요. 또 이건 여기다가 껴주시고 여기에 이렇게 끼시고 여기 이렇게 껴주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껴주시면 끝입니다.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대망의 얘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얘는 2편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가장 까다롭거든요. 그래서 2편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